채준작업 체험장입니다.
중압개소 또는 장기간 유지가 필요한 주연층 갱도는 철량타주를 시공하여 북락의 위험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. 솔장은 한 치 이상 송판으로 틈이 없도록 촘촘하게 시공해야 합니다. 지주 시공 후 레바블록을 막장으로 이동시켜 지주가 막장 방향으로 넘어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. 연질 작업장은 막장의 앞장이 무너져 내리지 않도록 앞장막이를 시공해야 합니다. 중압 및 측압이 심한 개소는 지주가 변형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포장절장을 시공해야 합니다. 채준작업 체험장입니다. 방아쇠 버튼을 눌러 바닥에 삽을 집어주세요. 전방에 표시된 곳을 파주세요.
이천삼 년 이월 이십팔 일 십삼 시 십 분경 재탄 후산원인 재해자가 우측 지주를 시공 후 좌측 지주 시공을 위하여 각자 작업 중 천반에서 쏟아진 탄에 매몰되어 사망한 재해입니다.